자, 세 번 할 거야, 준비. 반동. 자, 뒤에 출발. 상호 출발. 재성이 화이팅! 아, 재성이 뭐야. 등산 나온 아저씨 같아. 아, 그래? 오케이. 쭉. 자, 전력 질주인데 1등만 쉽니다. 그 다음 2등만 쉬고. 자, 세 번 할 거야. 준비.
저는 1등만 쉰대.
자, 용학이 1등, 용학이 휴식. 자, 범준이랑 지한이 한 번 더. 신발끈 똑바로 묶고, 이거. 일로 와. 이거 뭐야, 이거. 이거 신발끈도 안 묶고 뛰려 그래? 어? 돼, 안 돼, 이거. 신발끈 밟고 자빠진다고. 그래, 안 그래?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자, 준비. 자, 패스 시작. 뛰어. 재성이. 받아. 재성이. 오케이. 뛰어. 지한이 뛰어. 재성이. 주고 들어가. 재성이. 야, 패스 똑바로 줘. 야, 논스톱 패스 아니야.
할 줄 아는 게 없구나.
제 미래의 선생님입니다. 아, 황희찬 신발. 황희찬 신발.
야, 저 친구 참 멋있다. 키도 크고 저렇게 농구도 잘하고 저런 친구가 내 옆에서 나를 또 따라주고, 그래서 아, 참 이게 뿌듯한 직업이구나. 난 너무 행복한 사람이다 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눈 떡 뜨고 오늘 아침에 나왔어요. 근데 나오자마자 깐죽깐죽 거리니까 아, 저 새끼 아주 그냥 <laughs> 고! 고! 아이, 빨랐다. 빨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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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랐어. 진호가 일단은 우리 풋살 수업에는 처음, 어떻게 보면 처음, 그러니까 시간대가 안 맞아서 처음 참여를 하게 됐는데 편마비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편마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한쪽으로 이제 뛰는 거를 적응을 해서 나름 자기 방식대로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예, 연습 게임이 일단은 우리 훈련에 꼬시면서 또 이제 모두들 그 시간을 이제 굉장히 기대하면서 훈련을 하지만 이제 훈련이 잘 됐을 때는 연습 게임이 즐겁게 이루어지고 훈련이 안 됐을 때는 이제 혹독한 훈련으로 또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야, 이 어떻게 밑으로만 떨어지면 못 잡어. 위에 것만 잡어. 씨.
오, 오! 됐다, 됐다, 됐다! 아. 자, 스코어 8대 7로 그라스팀 승리! 자, 재밌었나? 네. 재밌었습니까? 네. 자, 다음 주에 계속 갑시다. SNP 화이팅! 야, 크게 SNP 화이팅! 취침 소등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